변호사님 혹시 드라마 좋아하세요?
네, 네, 좋아하죠.
어, 혹시 하이쿠키라는 드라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드라마를 보지는 못했고 쇼츠로 한 번씩 학생들이 마약 쿠키를 사 먹으려고 서로 몸싸움하는 그런 장면을 본 것 같아요.
그게 그냥 드라마 속 이야기 같으면서도 또 현실에서 수능 앞두고 입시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콘서타 없이는 공부 아예 안 된다 이런 글들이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요즘에는 공부 잘하는 약 정도로만 알고 마약류라는 인식 자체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사고 팔거나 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나요?
아, 네, 이 부분은 정말 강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콘서타라는 약은 마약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ADHD 치료를 위해서 의사가 진단하고 처방을 통해서 약국에서 받는 아주 전문적인 약이에요. 그래서 의사의 관리 아래 정확한 진단을 받은 사람이 복용하면 치료제가 될 수 있지만 처방 없이 구해서 먹거나 아니면 온라인에서 사고 팔거나 친구한테 하나만 줘 하는 순간 이거는 그냥 마약 범죄가 되고 맙니다.
ADHD 없어도 콘서타 먹어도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올라오는데 집중력이 잘 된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소문이 된 것 같아요.
네.
친구끼리 하나씩 막 나눠주고 야 그거 먹어봐, 막 먹어봤는데 괜찮았어 이런 경우가 되게 흔할 것 같거든요. 친구가 준 호의에 의한 건데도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건지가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인데요. 돈을 받고 팔고 이런 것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졸피뎀 같은 수면제나 아니면 펜타민 같은 식욕 억제제 같은 향정신성 의약품을 너도 먹어봐, 집중 잘 돼 이렇게 주고받는 행위 자체가 이미 마약류 관리법 위반의 소지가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그냥 친구끼리 나눠 먹은 건데 뭐 설마 처벌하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법적으로 유통 자격이 없는 사람이 마약류를 양도 양수한 것이라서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법은 동기보다는 행위 자체를 보고 처벌하기 때문에 마약류를 허가 없이 사고 판 이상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수사 선상에 오르고 마약 사건 피의자가 된다는 것 자체가 그분의 인생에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약을 걸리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수사망선에 걸리는. 그러니까 그게 보통 마약도 그렇고 한번 유통망을 잡으면은 꼬리에 물듯이 고구마 줄기 캐듯이 서로 누구한테 유통했는지 이게 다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요새는 다 뭐 인터넷이나 접속 기록이나 아니면은 카톡 같은 걸로 다 이제 서로 사고 팔기 때문에 증거도 거의 명백한 경우가 많고요.